예, 같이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할지어다 주 이스라엘의 그 백성을 돌보사
하나님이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니라. 이로써 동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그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드디어 구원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그 말라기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중요한 시작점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이죠. 아, 특별히 세례 요한의 출생을 통해 변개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장면을 우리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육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십육 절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의 이 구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경의 각 것마다 그리고 각 인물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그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때 그때마다 단어나 키워드가 다를 뿐이지 언제나 함께 하셨다라는 내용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잠깐 몇 가지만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할 때 먼저 동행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므두셀라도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고 에녹 또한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지요.
단어는 동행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 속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또 다음으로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도 우리는 들여다볼 수가 있죠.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있던 그때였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 가장 깊은 절망과 소망이 없던 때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 증거로 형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삼십구 장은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도배되어 있다 할 정도로 여러 번 반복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형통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좀 더 들여다보자면 느헤미야는 어떻습니까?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느헤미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빠짐없이 등장하는 중요한 키워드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라고 그렇게 등장을 하는 거죠. 죽을 수 있는 그 절체절명의 그 순간에, 나라의 그 위기가 또 처한 그 절박한 그 순간에 그 문제를 끌어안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강력한 선한 손이 나를 도와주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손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구약에서는 정말 수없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와 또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신약으로 우리가 넘어갔을 때는 우리에게 어떠한 단어로 함께 하셨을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또 함께 하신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임마누엘의 은혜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 은혜가 특별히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노부부에게 임했던 것이죠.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게 된 이 엘리사벳을 모두가 축하해 주었지만 아기가 할례할 때쯤 되자 분위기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요한이라는 이 이름 때문이에요. 그 당시에는 보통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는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짓거나 아니면 할아버지나 친척들의 이름 중에서 하나를 정해서 지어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엘리사벳이 요한이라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심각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사가랴가 어떻게 적는지 모두의 관심이 모아질 때 그가 서판에다가 뭐라고 적습니까? 똑같이 요한이라고 적게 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름 하나 짓는 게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의 분위기는 어떠했을까요? 육십삼 절의 그 말씀을 여러분들 보시자면 사람들의 반응이 모두가 놀랍게 여겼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놀랄만한 장면은 그 뒤에 있었던 거예요. 어떤 장면인지 우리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 이 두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 절 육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노년의 아이를 가진 것도 두 사람 모두가 이름을 요한이라고 정한 것도 요한이라고 이름을 정하고 다시 사가랴가 말하기 시작했던 것까지 사가랴의 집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질 정도로 유대 땅에서는 신문 일면에 실릴 만큼의 큰 이슈거리였던 거예요. 중요한 건 이 요한의 이름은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섭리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사가랴가 더 놀라워했을 거예요. 처음에 사가랴는 가브리엘 천사가 엘리사벳이 아기를 가질 것이라는 그 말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 믿지 못함으로 인해 무려 십 개월간 그가 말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고 거기다 두려웠겠습니까? 그 긴 침묵의 시간이 지나고 약속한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여시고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거예요. 만일 여러분이 이런 입장이라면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입을 틀어 막으셨다가 십 개월이 지나서야 다시 말을 하게 하셨을 때 맨 먼저 뭐부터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말을 못하고 지내다가 갑자기 하게 된다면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가랴의 그 모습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의 믿음이 한층 더 자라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 절에 하나님 앞에 의인이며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했다는 그 칭찬을 받은 자답게 그는 언어가 상실되었던 그 기간에 하나님을 원망하며 지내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이 시간을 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그는 채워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 육십사 절 마지막을 한번 볼 수 있는데 육십사 절 뭐라고 합니까? 찬송했더라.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평일에 일하는 목회자로 지내고 있습니다. 일을 배워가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가끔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좀 이렇게 숙련된 숙련공이라 할지라도 일이 생각처럼 안 되면 답답함을 못 참다가 결국에는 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짜증이 나니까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겠죠. 반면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 순간적으로 또 당혹스럽거나 또 놀랄만한 또 답답한 일이 생길 때 습관적으로 나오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주여예요. 거기서 좀 더 답답하면 오, 주여. 그러니까 주여가 자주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평소 하나님과 함께하면 습관에서부터 하나님을 찾더라는 겁니다. 사가랴에게 그 답답하고 그 힘든 그 긴 침묵의 시간이 그에게 있었지만 오히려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가지게 되었고 그 시간이 지난 후 가장 먼저 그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어쩌면 누구에게 말 못할 답답한 심정을 가지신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내 가정에 닥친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직장의 어려움, 또 관계의 어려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세상에서는 이런 일들이 언제든지 생겨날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럴 때 더욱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고통과 아픔과 답답했던 그 모든 현실을 하나님께서는 찬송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가득 찬 예언의 글을 보면서 은혜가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찬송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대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어요. 놀라운 점은 이 함께 하심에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성경 한번 보시겠습니까? 육십칠 절 말씀 보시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에게 충만함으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여줘요. 육십팔 절부터는 이스라엘 택하여 그 백성을 돌보시고 속량하시는 그 하나님, 바로 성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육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육십구 절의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구원의 뿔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서 구원의 뿔, 바로 구원자를 일으키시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였을 때 고작 성부 하나님의 그 존재밖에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오늘 이 사가랴의 그 찬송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 그리고 나 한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성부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입을 열었을 때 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비밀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더욱이 이 사가랴의 그 찬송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중요한 핵심이 되는 키워드가 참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려 세 차례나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 가운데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속량, 그리고 죄사함, 이 모든 단어에는 임마누엘로 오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얻게 되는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붙어있던 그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아무리 강렬하다고 해도 생명의 빛으로 평강의 왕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 앞에 모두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들 한 해를 잘 마무리해야 새해가 기대가 되는 법인데 아직 우리는 작년 한 해를 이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제대로 마무리를 짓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든 걱정과 불안을 우리 모든 국민들이 떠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현실을 우리 모두가 맞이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럴 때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다라는 것이 문제예요. 이 어려울 때 하늘의 위로와 소망마저 없다면 이 세상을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또 하나 사가랴의 그 노래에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의 그 증거에 누가 등장합니까? 바로 요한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요한은 구약의 그 예언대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엘리야의 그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죠.
그를 통해 많은 백성들이 회개하며 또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듯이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의 그 증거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장차 요한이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심을 온 백성들에게 나타내었던 것 같이 우리 한 사람 또 한 사람의 그 존재가 빛의 용사들이 되어서 사망에 있는 그런 자들에게 생명의 향기와 또 빛을 나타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증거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사가랴처럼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를 누군가는 동행이라는 단어로, 누군가에게는 임마누엘로, 누군가에게는 형통이라는 단어로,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여러 가지의 단어와 키워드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를 나타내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울 때일수록 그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요한이라는 한 사람이 모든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가 되었듯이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증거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의 행동 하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그런 하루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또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나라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어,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또 많은 또 우리 국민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다면 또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사명감에 불타올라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 놓치지 않고 정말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주의 이름을 찾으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